여러분 만나서 반갑습니다. SBS 아카데미 컴퓨터 아트 학원의 CAD 교육을 맡고 있는 강경구 강사입니다. 자, CAD 교육은 기본적으로 기초와 고급으로 나뉘어져 있습니다. CAD 기초에 대해서 조금 전반적인 설명을 해드릴게요. CAD 기초는 프로그램 운영, 그 다음에 프로그램을 운영하는 데 있어서 명령어를 습득하는 게 주 목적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렇기 때문에 CAD 프로그램을 처음 접하는 생소하신 분이나 아니면 CAD 프로그램을 어느 정도 배우신 분이라 할지라도 이 교육을 받고 넘어가신다면 큰 틀을 배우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자, CAD 기초는 1강부터 총 3시간까지 이루어져 있습니다. 네, 많은 내용입니다. 힘들 수도 있고요. 어려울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천천히 즐기는 마음으로 이 CAD 기초를 이용하시면 CAD 프로그램이 아주 편하게 다가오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자, 그리고 CAD 고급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게요. CAD 고급은 마지막 지향점은 평면도, 입면도, 천장도입니다. 이 도면을 작성하는 데 있어서 CAD 기초에서 배웠던 명령어를 이용해서 도면을 작성하고 편집하기 때문에 꼭 CAD 기초를 배우고 넘어오셔야 이 CAD 고급을 배운 데 있어서 편하고 즐겁게 익히기 쉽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만약에 CAD 고급을 배운 데 있어서 어려움이 있거나 아니면 잘 이해가 안 가는 부분이 있으면 다시 CAD 기초로 넘어가서 그 명령어를 습득하신 다음에 다시 CAD 고급을 보시면 웃으면서 고급을 배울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자, 그러면은 CAD 기초 1강 CAD and AutoCAD 개념 교육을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CAD 기초 1강 CAD and AutoCAD 개념 이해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AutoCAD 프로그램을 알기 전에 먼저 CAD가 무엇인지부터 알고 진행을 하셔야 조금 더 체계적으로 배울 수 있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1강은 조금 더 CAD 이론적인 수업이 포함되어 있긴 하지만 천천히 따라오시면 편하실 것 같습니다. 자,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CAD는 Computer Aided Design이라고 되어 있는 것처럼 디자인 혹은 설계를 하는 데 있어서 컴퓨터를 이용해서 사용하는 것을 지칭하는 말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옛날에는 제도용품을 이용해서 손에다가 연필이나 필기도구를 종이에다가 직접 설계를 했는데 지금은 이제 컴퓨터, PC를 통해서, 그러니까 쉽게 얘기하면 컴퓨터를 이용해서 지금 우리가 옛날에 작업했던 것들을 이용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CAD를 이용하는 이유가 무엇일까요?
당연히 수작업으로 하는 것보다 컴퓨터를 이용하기 때문에 조금 더 업무적인 효율적, 그 다음에 표준적인 내용을 얻으실 수 있습니다. 컴퓨터를 하다 보니까 하나의 큰 틀을 잡으시면 그걸 계속 복사, 그 다음에 붙여넣기라든지 그런 내용이 가능하겠죠. 그리고 신속성과 생산성의 증대를 얻을 수 있습니다. 그 얘기는 무슨 얘기일까요? 시간적으로 많은 양을 투자하는 것보다 적은 양을 투자해서 똑같은 결과물을 얻으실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설계를 하다 보면 정확성을 따질 수가 있죠. 당연히 손으로 하다 보면 그 정확도는 떨어질 수 있고요. 그 다음에 변경을 하는 데 있어서 컴퓨터를 이용하면 조금 더 편하게 잘못된 부분을 지우고 다시 수정해서 집어넣을 수 있기 때문에 캐드라는 프로그램을 이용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처리 속도하고 관리적인 측면도 당연히 좋겠죠. 종이를 이용해서 보관하는 것보단 데이터를 구축해서 클라우드라든지 아니면 USB를 이용해서 보관하시면 조금 더 방대한 양을 보관할 수도 있고요. 당연히 관리하거나 편집하는 것도 편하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이제 업무적인 개선도 당연히 뛰어납니다. 제도판을 이용해서 제도를 한다는 얘기는 넓은 면적이 필요합니다. 개인적으로 사용할 공간이 넓어진다는 얘기죠. 하지만 이제 PC를 이용하다 보니까 조금 더 개인 공간이 좁다라고 하더라도 아무런 작업하는데 지장이 없을 수 있기 때문에 캐드라는 프로그램으로 점점 바뀌고 있는 추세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이 캐드라는 프로그램을 사용하는 분야가 어느 정도 되는지 한번 보여드릴게요. 보시는 것처럼 캐드를 사용하는 분야는 정말 많습니다. 캐드를 사용하지 않는 분야가 어디냐라고 물어보는 게 훨씬 더 편할 수도 있고요. 제 생각에는 캐드를 사용하지 않는 분야는 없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왜냐하면 무엇인가 만들 때 당연히 러프한 스케치도 있을 수 있고요. 그거를 제품화하기 위해서는 조금 더 상세한 도면 작성이 필요하기 때문에 무조건 캐드라는 프로그램은 어느 분야든 사용이 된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이 캐드라는 프로그램은 어느 분야에도 사용이 됩니다. 그런데 왜 그 많은 프로그램 중에 AutoCAD라는 프로그램을 사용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할게요. 자, 보시는 것처럼 AutoCAD는 세계 최초 캐드라는 프로그램의 시초라고 보시면 돼요. 그렇기 때문에 많은 기간, 많은 시간을 현재까지 지내왔죠. 그렇기 때문에 많은 유저, 그리고 방대한 양. 하지만 가장 중점적으로 되는 건 지금 세 번째 적혀 있는 것처럼 범용성과 개방형 구조 때문에 이 AutoCAD는 현재까지 많은 사용자들한테 사랑을 받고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범용성이 뭐예요? 어떤 분야에 이 프로그램을 접목시켜도 다 사용할 수 있습니다.
다른 프로그램은 그 종목에 특화되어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다른 분야에 들어가게 되면 그 프로그램을 사용할 수가 없죠. 하지만 이 AutoCAD는 범용성이 큰 틀에 잡혀 있기 때문에 어느 종목에 사용해도 전혀 문제없이 사용할 수 있다라는 게 가장 큰 장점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거기에 하나가 더 추가됐죠. 바로 호환성입니다. 다른 타 프로그램을 이용한다 하더라도 언제든지 모두 오픈시키고 편집하고 내보낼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AutoCAD가 가장 큰 축이 된다라고 생각하시면 큰 문제가 되지 않을 것 같아요. 자, 그런데 우리가 교육에 앞서서 하나 이제 주의점이 있습니다. 뭐 하나라고 말할 수는 없고요. 자, 한번 보시죠. 자, 먼저는 프로그램의 버전이에요. 현재 저희들이 이제 교육할 때 쓰는 버전은 AutoCAD 2016 버전입니다. 하지만 이 오토데스크사에서 현재 AutoCAD 버전이 여러 개의 버전이 나와 있죠. 연도마다 버전을 하나하나씩 내고 있고요. 그 중에 저희들이 교육하는 버전은 2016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다 보니까 여러분들이 연습할 때 버전이 다를 수도 있고요. 당연히 두 번째 써 있는 것처럼 언어가 다를 수도 있죠. 영문일 수도 있고 한글일 수도 있다라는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그렇다고 너무 걱정하지 마세요. 버전이 다르다고 하더라도 조금 모양이 다를 뿐이지 프로그램을 교육하고 배우는데 아무런 문제는 없습니다. 그리고 언어의 차이도 마찬가지예요. 어차피 흐름은 똑같습니다. 보이는 내용만 다를 뿐이지 입력하는 순서만 똑같이 하신다면 전혀 문제가 발생하지 않을 겁니다. 그리고 세 번째로 이제 주의점은 2D하고 3D입니다. 쉽게 얘기하면 이제 2차원적인 거와 3차원적인 거죠. 현재 CAD 기초에서는 3차원적인 내용은 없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조금 더 2차원적인 내용만을 가지고 있다라고 보시면 돼요. 혹시 3차원을 배우고 싶은 분이 있다면 현재 이 강의를 들으시면 조금 실망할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자, 그러면 CAD 화면을 띄워놓고 먼저 화면 구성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게요. 현재 보시는 게 AutoCAD 2016 화면 구성입니다. 먼저 화면 구성을 보시면 위쪽에 많은 내용과 아래쪽에도 많은 내용을 가지고 있죠. 자, 하나하나씩 뜯으면서 확인해 볼 건데요. 자, 먼저는 제가 영역을 만들었습니다. 자, 이 영역을 확대해서 천천히 보여드릴게요. 자, 이 영역을 보시면 좌측 상단에 제가 빨간색으로 표시한 부분이 있을 겁니다. 현재 이 부분이 메뉴 탐색기라고 되어 있고요. 메뉴 익스플로러라고 통칭을 하고 있죠. 한번 눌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눌러보면 이렇게 New, Off, 그러니까 쉽게 얘기하면 열기 버튼, 그리고 새로, 그리고 저장하기, 다른 이름, 뭐 내보내기, 아니면 출력, 이런 식의 가장 기본적인 내용들이 들어있다라고 보시면 돼요. 현재 2016 버전은 이렇게 다이아몬드 모양으로 되어 있지만 다른 버전에서는 모양이 조금 다를 수 있지만 위치는 동일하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여기서 하나 더 알아야 되는 건 보시는 것처럼 옵션이 있어요. 그래서 옵션을 나중에 확인하고 싶을 땐 이 창을 들어와서 옵션을 확인하셔야 된다라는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자, 두 번째로 보시는 건 신속 접근 도구 막대라고 돼 있어서 Quick Access Toolbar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쉽게 얘기하면 조금 더 빠르게 그 명령어를 사용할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되죠. 지금 위쪽에 순서대로 되게 되면 New, 새로 만들기, 그 다음에 두 번째 오픈, 열기, 세 번째 세이브, 저장, 이런 식으로 아까 처음에 봤던 메뉴 탐색기 했던 내용을 이쪽 안쪽에 조금 더 추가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당연히 아이콘을 더 추가할 수도 있고 아이콘을 뺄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보시는 게 가장 기본적인 스탠다드한 모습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세 번째로 이동하면 AutoCAD 2016, 그 다음에 옆에 드로잉 1이라고 적혀 있는 게 있습니다. 현재 이거를 title bar라고 얘기합니다. 쉽게 얘기하면 제목 표시줄이죠. 한마디로 버전과 현재 내가 사용하는 파일의 명칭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러니까 명칭을 적지 않고 새로운 창을 여시면 이렇게 드로잉 1, 드로잉 2, 드로잉 3 이런 식으로 만들어지는 거고요. 파일을 저장하시면 그 명칭으로 이름이 바뀌는 걸 확인할 수 있을 겁니다. 자, 네 번째로 보시는 건 리본 탭이라고 얘기하는 부분이고요. 리본 탭과 그 다음에 설명한 리본, 이 두 개는 붙어 있다라고 보시면 돼요. 캐드는 정말 범용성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다양한 아이콘과 다양한 형태를 가지고 있습니다. 또 그리고 마찬가지로 이 인터페이스를 내가 원하는 모습으로 바꾸실 수 있어요. 그래서 여기 리본 메뉴에 있는 항목을 저희들은 중점적으로 배울 거고요. 여기에 기본적인 명령어가 다 들어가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버전이 조금 다르다라고 느끼시면 아마 지금 보이시는 화면하고는 조금 다르게 느끼실 수 있지만 아이콘의 모양은 전혀 다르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너무 걱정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아요. 자, 이제 전체 화면으로 다시 넘어와서 이제 반대쪽에 있는 부분을 조금 더 확대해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확대한 다음에 지금 네모 표시된 거 보이시죠? 네, View Cube라고 얘기해서 약간 투상도 상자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 얘기는 한마디로 3차원 view, 한마디로 내가 보고 싶은 view를 조절할 때 사용하는 건데 저희들 교육은 2D로 작업을 하기 때문에 현재 이 View Cube는 사용하지 않을 예정이고요. 그 다음에 그 아래에 약간 불투명하게 투명하게 보이는 부분이 있습니다. 네, 이것도 내비게이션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내비게이션 바라고도 얘기하는데 탐색 막대로 되어 있고요. 네, 이 view도 마찬가지로 3차원 view를 작업할 때 많이 사용되고 있습니다. 쉽게 얘기하면 저희들 캐드 기초에서는 이 두 개는 사용하지 않을 예정이죠. 그렇기 때문에 조금 이따가 화면 구성을 바꿀 때 이 두 개를 끄고 작업할 예정입니다.
그 다음에 보이는 이제 화면을 작업할 때 보이는 이 십자가 있습니다. 네, 이거를 cross head라고 얘기하고요. 네, 십자선이라고 얘기하는 경우도 있고 그냥 쉽게 얘기하면 마우스 커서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당연히 캐드하고 이 프로그램하고 우리가 대화하기 위해서는 이 마우스를 가지고 우리가 원하는 부분을 클릭하거나 제어할 때 당연히 필요한 부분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다시 전체 화면으로 넘어갔는데 제가 아주 큰 사각형을 빨간색으로 표시했습니다. 자, 이 부분이 뭐냐? 바로 drawing area라고 이해하시면 될 것 같고요. 쉽게 얘기하면 도면 영역, 작업 영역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여기서 우리가 하는 작업들이 다 이루어진다라고 보시면 조금 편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좌측 이제 아래쪽을 보시면 제가 빨간색으로 표시한 거 보이죠? 지금 보이는 것처럼 X, Y라고 보일 겁니다. 이거를 UCS 아이콘이라고 얘기하는데 그냥 좌표계 아이콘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왜냐하면 캐드는 기본적으로 좌표계를 가지고 있습니다. 좌표계는 2강에서 조금 더 디테일하게 설명을 드릴 건데요. 먼저는 이 아이콘을 가지고 현재 좌표가 어떤 식으로 되어 있는지를 판단할 수 있기 때문에 당연히 유용한 아이콘이다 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이제 중간에 표시되어 있는 빨간색 보이시죠? Command window, command line. 쉽게 얘기하면 입력 명령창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러니까 한마디로 캐드랑 대화할 수 있는 거는 요 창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만약에 어떤 내용을 적거나 아니면 어떤 내용을 확인하고 싶을 때 당연히 이 창을 유념 있게 보셔야 되고요. 이 창도 지금 보시면 사이즈 위치가 조금 어설프게 되어 있습니다. 나중에 배치도 바꾸실 수 있고요. 위치, 사이즈, 크기 다 변경이 가능합니다. 그 다음에 이제 마지막으로 이제 아래쪽에 제가 빨간색으로 박스를 아주 크게 그린 부분인데 상당히 중요한 부분이 있어서 조금 더 확대하고 보여드릴게요. 먼저는 이 부분을 상태 표시선이라고 이야기합니다. 먼저는 크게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중에 첫 번째를 보시면 막 지금 숫자가 적혀 있죠. 좌표입니다. 그래서 한마디로 우리가 캐드는 좌표계로 이루어졌다고 제가 아까 말씀드렸죠. 그렇기 때문에 현재 좌표가 어떻게 이루어져 있는지를 확인하는 부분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지금 보시는 사각형은 이제 그리는 도구가 뭉쳐져 있는 거예요. 이 부분에 관련돼서도 조금 이따가 조금 더 디테일하게 말씀을 드리도록 할 겁니다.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뒤쪽에 표시되어 있는 작업 공간, workspace라고 되어 있는데 요것도 사용하실 겁니다. 조금 이따가요. 그래서 조금 더 화면 구성을 조금 사용자가 편하게끔 배치가 가능하니까 꼭 유념하고 계셔야 편하게 작업이 되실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직접 캐드 창으로 넘어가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캐드를 더블 클릭해서 오픈하시면 현재 보시는 view하고 똑같이 만들어질 겁니다. 자, 이제 마우스를 가지고 진행을 해볼게요. 자, 맨 처음에 보시면 위쪽에 보시는 것처럼 메뉴 탐색기, 그 다음에 신속 도금 확대, 그 다음에 이름, 이런 식의 내용들이 다 존재하고요. 지금 보시면 이제 스타트, 시작하기죠. 기본적인 내용이 다 보이고 있습니다. 지금 보이는 것처럼 이제 스타트 드로잉을 누르시면 이제 캐드 창을 열 수 있는데, 먼저 이거 열기 전에 이 시작 탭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먼저 보시면 한마디로 캐드를 시작하기에 앞서서 어떻게 진행하면 좋은지에 대한 설정을 다 여기서 진행하시면 되는 거고요. 조금 더 캐드를 편하고 교육적으로 알고 싶다 하시면 아래쪽에 런이라고 있거나 아니면 좌측에 버튼이 있어요. 이걸 누르시면 이 오토데스크사에서 AutoCAD를 조금 더 교육적인 내용이 영상 그리고 내용이 담겨져 있습니다. 그래서 이 내용을 보시면서 교육에 임하시는 것도 큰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저 먼저는 Create로 넘어가서 한번 작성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작성하는 방법은 되게 쉽습니다. 첫 번째로 템플릿이라는 게 있고요. 템플릿을 누르시면 다양한 템플릿이 존재하는데, 먼저 템플릿은 나중에 조금 더 심도 있게 설명을 드릴 거니까요. 지금은 여기 중간에 보시면 ACAD ISO라는 파일이 있을 겁니다. 요거를 체크하시면 되는 거고요. 혹시 지금 창이 넘어온 거 보이시죠? 아니면 다시 한번 전에 들어가서 보여드릴게요. 자, 여기서 이걸 체크한다고 하더라도 기본적으로 이걸로 체크가 설정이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전혀 신경 쓰지 않고 스타트 드로잉 버튼 누르셔도 전혀 문제는 없습니다. 한번 눌러볼게요. 자, 이렇게 누르게 되면 흰색 화면에 격자 무늬가 보이는 거 보이시죠? 그렇죠? 네, 이렇게 되어 있는데 지금 보시는 것처럼 어떤 분은 검정색 바탕 화면으로 보일 수도 있고요. 어떤 분은 지금 보이는 것처럼 흰색으로 보일 수도 있습니다. 먼저는 흰색으로 작업하시나 검정색으로 작업하시나 전혀 문제는 없습니다. 근데 만약에 나는 흰색인데 검정색으로 바꾸고 싶어요 라고 말씀하시면 자, 그걸 한번 바꿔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맨 처음에 할 수 있는 방법은 자, 마우스를 가지고 메뉴 탐색기를 누르시는 거죠. 그러면 아래쪽에 옵션이라는 버튼이 있습니다. 네, 얘를 누르시면 되는 거고요. 자, 옵션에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많은 내용을 가지고 있어요. 그 중에 두 번째 디스플레이라고 있습니다. 자, 디스플레이에서 마우스를 쭉 내리면 칼라라는 버튼이 있는데 이 버튼을 누르세요. 자, 그러면 현재 선택되어 있는 것처럼 2D modeling space에 백그라운드가 보일 겁니다. 현재 칼라가 뭘로 되어 있다고요? 네, 흰색으로 되어 있네요. 네, 이걸 눌러서 검정으로 바꿔주시고 적용 버튼과 닫기 버튼을 누르시면 바탕화면이 바뀌는 걸 확인할 수 있을 겁니다. 만약에 검정색으로 있는데 흰색으로 작업하고 싶은 분이 있으면 거꾸로 작업하시면 될 겁니다. 자, 여기서 제 OK 버튼을 누르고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제가 초반에 주의점을 설명해 드렸죠. 캐드는 지금 현재 쓰시는 버전이 2016으로 되어 있습니다. 하지만 낮은 버전을 사용할 수도 있고요. 높은 버전을 사용할 수 있지만 저장할 때 그걸 조금 더 생각하셔야 돼요. 무슨 얘기냐? 현재 내가 쓰는 건 2016을 쓰고 있지만 다른 사람 혹은 같은 프로젝트를 진행하는 사람이 있을 때 내가 16 버전을 쓰지만 다른 사람이 꼭 16 버전을 쓰고 있을 법은 없죠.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낮은 버전으로 저장을 하시는 게 조금 더 효율적으로 캐드를 상효 보완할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그 얘기는 뭐냐면요. 낮은 버전으로 저장을 한다는 거죠. 높은 버전이면. 그래서 한번 낮은 버전으로 저장하는 방법이 마찬가지로 여러 가지가 있는데 하나하나씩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는 당연히 메뉴 탐색기를 눌러서요. Save As, 다른 이름으로 저장하는 버튼이 있습니다. 이거를 누르시는 거죠. 자, 이걸 누르시면 어디다가 저장할 건지 뜨겠죠. 자, 먼저는 문서에다가 저장해 볼 거고요. 자, 여기 file name에다가 이름을 적을 수 있겠죠. 1강이라고 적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아래쪽 보시면 지금 타입이 2013이라고 되어 있어요. 이걸 눌러보시면 이렇게 2013, 10, 7, 2004, 2000 이런 식으로 낮은 버전으로 다운을 시켜서 저장할 수 있다는 얘기죠. 이런 데다가 2010이라고 버튼을 누르시고 저장 버튼을 누르면 현재 2016 버전에서는 이 파일을 언제든지 열 수 있지만 2010도 열 수 있고 2011도 열 수 있고 2012도 열 수 있는 그런 상태의 파일을 저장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근데 이제 여기에 단점이 하나 있고 귀찮을 수도 있어요. 무슨 얘기예요? 무조건 Save As, 다른 이름으로 저장하는 걸로 반복을 해야 된다는 거죠. 왜냐하면 저장을 하게 되면 계속 2016으로 저장이 될 거니까요. 그렇겠죠? 네, 그렇기 때문에 이 방법이 너무 귀찮을 수도 있습니다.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네, 마찬가지로 옵션으로 들어가면 됩니다. 자, 옵션으로 한번 들어가 볼게요. 네, 옵션 들어간 거 아까 설명해 드렸죠? 네, 메뉴 탐색기를 눌러서 아래쪽에 옵션이라는 버튼이 있습니다. 네, 누르시면 이 창을 띄울 거고요. 현재 보시면 이제 디스플레이로 현재 돼 있네요. 그런데 옆에 보시면 세 번째 탭이요. Open and Save, 열기 and 저장이라는 되어 있는 버튼이죠. 네, 이걸 눌러보시면 첫 번째 File Save에 Save As가 현재 2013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네, 이걸 눌러서 이렇게 낮은 버전으로 바꿔주는 겁니다. 자, 그 다음에 OK 버튼 누르면 다른 이름으로 저장을 할 때나 취소 버튼 누르겠습니다.
저장을 할 때도 버전의 타입이 낮추어서 저장하는 걸 확인할 수 있을 거예요. 그러니까 처음부터 이렇게 옵션으로 들어가서 이렇게 세팅을 해 주시면 굳이 다음부터는 신경 쓰지 않고도 저장하시면 본인도 열 수 있고 다른데 어느 장소에 가셔도 조금 더 쉽게 캐드 파일을 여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아직 화면 구성을 조금 더 정리할 건데요. 아까 초반에 말씀드린 것처럼 옆에 View Cube랑 내비게이션 바가 있습니다. 자, 저희들은 이제 2차원적인 작업을 하기 때문에 저 두 개의 아이콘은 필요가 없죠. 그래서 정리를 할 건데 저를 정리하는 방법은 위에 보시면 이제 홈이라는 버튼이 있습니다. 그 상태에서 옆으로 이렇게 이동하시면 View라는 버튼이 있을 거예요. 앞에서부터 다섯 번째죠. 이걸 누르시면 조금 더 쉽게 보시면 여기 View Cube하고 내비게이션 바라는 게 존재합니다. 아마 한글판을 쓰시는 분도 그냥 View Cube라고 뜰 거고요. 이거 내비게이션 바는 아마 탐색 막대라고 뜰 거예요. 요거가 체크를 이렇게 해주시면 현재 그 창이 사라지는 걸 확인할 수 있을 겁니다. 자, 앞에 보시면 UCS 아이콘이라고 적혀 있죠. 아래쪽에 있는 X, Y 값을 얘기하는 겁니다. 이것도 누르시면 끌 수 있지만 초반에는 키고 작업하시는 게 무조건 좋습니다. 자, 그 다음에 그럼 view에 대해서 조금 더 설명해 드리죠. 여기 보시면 파일 탭과 아래 옆에 보시면 레이아웃 탭이 있습니다. 먼저 파일 탭을 누르면 여기 보시면 스타트, 그 다음에 드로잉 2하고 3이 있는데 이걸 누르시면 창을 숨길 수 있고요. 다시 누르시면 창을 활성화시킬 수도 있습니다. 그럼 옆에 있는 건 뭐냐? 자, 제가 아까 command line 말씀드렸죠. Command line 아래쪽에 보시면 모델, 레이아웃 1, 그리고 레이아웃 2라고 적혀 있는 게 있는데 이걸 누르시면 그 창을 숨깁니다. 하지만 이 두 개는 켜놓고 작업하시는 게 초반에는 효율적일 수 있기 때문에 켜고 교육을 임할 거고요. 혹시 좀 더 작업 영역을 크게 하고 싶은 분이 있으면 파일 탭 정도는 끄고 작업하셔도 전혀 문제가 없을 겁니다. 그 다음에 아래쪽을 보시면 이게 command line인데 원래는 기본적으로 어떻게 되어 있었어요? 이렇게 공중에 띄어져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것을 이렇게 클릭, 그러니까 드로잉 한다는 거죠. 드로잉해서 아래쪽에 배치하시면 아래쪽에 이렇게 내용이 붙습니다. 사이즈도 언제든지 늘릴 수 있고요. 그리고 언제든지 줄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최소로 3줄 정도 이상은 조금 해주시는 게 전 좋지 않을까 말씀을 드리기 때문에 지금 한 4줄로 표시해 놓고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시 전 홈 버튼으로 돌아갈게요.
자, 이렇게 해서 이제 검정색 화면으로 바꿨고요. 옆에 view cube도 없앴고 내비게이션 바도 없앴습니다. 그리고 화면도 어느 정도 정리가 됐는데 여기서 하나 정리를 더 할 겁니다. 그게 바로 뭐냐? 지금 보시면 화면에 격자 모양으로 보이는 걸 확인할 수 있을 거예요. 격자 모양을 키고 작업하는 경우는 좀 극히 드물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자, 이걸 정리할 수 있는 아이콘 어디 있느냐? 제가 처음에 화면 구성에 대해서 설명을 드릴 때 그리기 도구라는 게 있었습니다. 바로 여기 아래쪽이죠. 네, 아래쪽을 보시면 여기 모델이라고 적혀 있는데 옆에 지금 활성화 되어 있는 게 있습니다. 요 두 개요. 지금 첫 번째 있는 건 이제 grid mode라고 되어 있어 가지고요. 현재 격자 모양으로 보이는 걸 얘기하는 겁니다. 그래서 마찬가지로 요 버튼을 ON이라고 되어 있는데 off 시킬 겁니다. off 시킬 수 있는 방법은 두 가지가 있죠. 첫 번째는 마우스로 클릭하는 방법이 있고요. 두 번째는 지금 화면에 보이는 것처럼 F7번입니다. 기능키가 F7번이에요. 그래서 만약에 F7번을 누르시면 화면처럼 이렇게 숨길 거고요. 다시 한번 누르시면 이 격자 모양이 뜨는 걸 확인할 수 있을 겁니다. 그거에 따라서 아이콘이 약간 파란색과 회색으로 바뀌는 것도 마찬가지로 눈으로 확인할 수 있을 겁니다. 자, 옆에 있는 거 이제 스냅이라는 건데 지금 기본적으로는 원래는 off가 되어 있어요. 마찬가지로 키고 작업하지 않습니다. 혹시 마우스가 약간 각져, 끊어지는 경우가 발생하면 이 두 개가 켜져 있는지 꼭 확인하시길 부탁드릴게요. 그래서 기본적으로 교육할 땐 이 두 개는 끄고 작업하시는 걸 기본으로 두고 작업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지금 전반적으로 화면 구성에 대해서 배우셨고요. 혹시 내가 새 창을 띄웠을 때 현재와 같은 view가 안 보일 수도 있습니다. 또다시 격자가 보일 수도 있고 view cube가 보일 수도 있고 내비게이션 바가 보일 수도 있어요. 그러면 너무 당황하지 마시고요. 방금 했던 방법대로 하나하나씩 내가 보기 편하게끔 배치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나중에 되면 이 작업 영역, 이 검정색으로 있는 이 작업 영역이 당연히 넓을수록 좋죠. 왜? 작업 공간이 넓을수록 좋겠죠. 지금 이 상태에서 우리는 교육을 할 거지만 나중에 조금 더 이 작업 공간을 크게 하고 싶다라고 하시면 여기 옆에 보시면 이 리본 탭이라는 부분에 맨 오른쪽을 한번 가보세요. 그러면 이렇게 화살표가 있을 거예요. 이 버튼을 한번 누르시면 창을 조금 더 넓게, 한 번 더 누르면 조금 더 넓게, 한 번 더 누르면 더 넓게, 그리고 마지막으로 다시 원상태로 돌아오는 방법으로 되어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화면 제어를 하실 수 있으니까요. 너무 당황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습니다. 네, 지금 현재 기본적으로는 CAD, 그 다음에 이제 AutoCAD 프로그램에 관련된 기본적인 화면 구성에 대해서 배우셨고요. 이어서 2강부터는 명령어를 가지고 제어하는 방법에 대해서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CAD and AutoCAD 개념에 대해서 배우셨습니다. 좀 힘드셨죠? 생소할 수도 있고요. 그러나 천천히 즐기면서 임하시면 CAD라는 프로그램이 편하게 다가오실 겁니다. 자, 그러면 2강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